이거 보세요, 이거. 와, 완전, 와, 이거 완전 대박이다. 이거 보세요. 꼭 확인을 해봐야 될 대상자, 바로 너야. 아내하고 함께 바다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즐겁게 놀다 가겠습니다. 보시죠, 박하지. 아, 이거 놔두면 쟤네들한테 먹힐 텐데. 잘 살아라. 이 새끼들. 여기도 있고. 응? 야, 응. 뿅, 뿅. 소라 잡을 때는 너를 두고 그냥 갈 수 없지. 여러분, 소라 잡고 싶으면, 있어? 자자자자자. 야, 가다가 그냥 하나 주셨네요. 야, 이런 데 하나 나오네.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나와줘야지. 아, 이게 진짜지. 소라를 잡으실 때는 바닥하고 특히 꼭 봐야 될 곳이 있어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이곳. 여기 지금 하나 나왔죠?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곳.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곳. 나왔죠? 이거 보십시오. 그런데 바닥에를 더듬어 봐야 돼요. 이거 두 개 나왔죠? 네, 두 개 나왔지, 두 개. 아, 주먹소라. 꼭 확인을 해봐야 될 대상자, 바로 너야. 집사람이 저 멀리 있는 돌을 뒤졌는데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이런 건 진짜, 진짜 완전 주먹소라네? 예? 와, 완전 주먹소라인데?
소라는 돌 주변을 봐야 돼요. 이런 데는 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근데 절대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이런 데는 안 나와도 봐야 돼. 소라가 있는지 없는지. 그럼 무조건 봐야 돼. 이거 보시오. 보세요. 응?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응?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씨, 완전, 와, 이거 완전 대박이다. 이런 거. 아, 이런 게 있다니까요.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이런 데를 반드시 봐야 돼. 보세요. 이야, 이거 보세요. 와, 저 좋아. 아이고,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완전, 와, 이거 진짜. 아이고, 이거 큰 소리 내고 떠들 수도 없고. 와, 주먹보다 더 커요. 이런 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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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라 잡으실 때 절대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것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돌 주변 절대 그냥 지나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앞에 보이는 것처럼 말뚝, 나무 말뚝 절대 그냥 지나치면 안 돼요. 그냥 지나가실 때 바닥에 좀 이상하게 튀어나오거나 하면 한 번씩 보셔야 됩니다. 안에가 겁도 없어요. 안에 저기 지금 돌 하나 뒤지고 있는 거 보세요. 아, 반드시 이런 데 봐야 돼. 아, 어디요?
그거 하나 숨어 있어.
야, 그렇게 숨어 있네요.
응, 그거밖에 없네. 아우.
예, 이쪽에 놓고요.
응, 아우.
야, 이쪽에 하나도 없고.
응, 하나 더.
아, 여기 보셨죠, 이거? 이게. 여기 숨어 있는 거 보세요. 소라.
아, 물 빠지면 있겠는데 안 보여.
예, 물 빠짐 있어.
아이고야.
아, 그러니까 이거 나오잖아요. 이거 나오잖아요.
팔 아파서 못 봐.
예, 나오잖아.
팔목 아파서 못 파서 나.
아니, 판 게 아니라 살살, 살살 이렇게 하다 보면 있어, 이게.
아.
아, 많이 잡았어요, 그래도. 예? 야, 그럼 막, 다 큰 거네.
잘 잔 게 없어. 어, 잔 게 없어.
다 크네, 엄청 크네.
그것도 큰 거.
야, 이거 다 돌 밑에 잡았죠?
아니요, 저기 기둥.
아, 기둥에.
기둥 밑에 큰 게 있어.
기둥 밑에.
이렇게 훑으면서 나가지.
아, 저쪽에 안 봤는데, 기둥.
고지요, 고지.
뭐가 물었으면 위험한 거 아니야? 이게 됐어? 됐어?
아야, 자.
안 돼, 안 돼.
박하지. 잡아, 잡아.
아, 박하지구나.
꽉 잡았어.
예. 야, 가서, 가서.
아이고, 안 돼. 아!
아, 가서, 가서. 가서 잡, 그냥 잡, 빼면 안 돼. 사고, 사고. 야, 이게 거기 숨어 있었구나. 예?
응.
자, 이런데. 아, 나오죠? 아, 하나 나왔고. 엄청 많은데. 그죠? 또 나왔지? 두 개. 이렇게 세 개 주잖아요.
새끼 낳고 왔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돌 밑에는, 그죠, 여보?
응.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소라가 손을 더듬어가지고, 소라가
더듬어가지고 소라를 찾아야 된다. 이거지.
살살 좀.
살살 더듬어야 돼. 막 쪼으면 이게 도망가니까. 이봐요.
그리고 두 개, 와.
그래도 두 마리 주잖아요.
그러니까.
두 마리 주잖아요. 괜찮잖아요.
이거는 큰 거야.
네, 이 정도 큰 거야. 그래서 반드시 뒤져봐야 돼. 들어 떠봐요.
응, 소라.
어디서 났어요?
저기. 해가지고, 이제 크는 거.
꽃게.
꽃게 새끼예요.
꽃게 새끼. 예, 꽃게 새끼.
커라, 어디가 숨어라.
금방 물 들어오니까 거기다 놔주면 돼요. 야, 꽃게가 있긴 있네.
이게 다 여기 들어와서 새한테 다 쪼아먹혔나 봐.
예, 맞아.
죽은 게.
그래서 죽은 게 많아, 빈 껍질이.
어.
오늘 이거 엄청 잡았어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완전 주먹소라.
주먹소라. 완전 주먹소라네.
아, 박하지 큰 거 하나. 아, 오늘 많이 잡았어요. 예. 오늘 아주 불 좀 비춰보세요. 오늘 아주 즐겁게 아내하고 아주 재밌게 아주 잘 놀다 갑니다. 감사합니다.